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죄 가운데 있어 소망 없던 우리들을 속죄하여 주신 우리 주님을 저희들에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제자의 삶을 배워가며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의 삶의 예배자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도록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기쁨 공동체가 예배를 통하여 주신 그 은혜를 또 우리가 받은 대로 우리 모두에게 회복이 있게 하시고 변화가 있어서 모든 일에 감사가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회사 일이 바쁘고 또 학교 공부에 지쳐서 육신이 피곤하고 경제적으로는 힘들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지치고 여러 가지 핑계거리가 많은 그런 시간 속에 살고 있지만 우리 기쁨 공동체 모두가 교회 앞에 나와서 말씀 가운데서 기도와 말씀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서로 나눔으로 영혼이 치유되는 그런 은혜 가운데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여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조용하여 순종함으로 먼저 머리 숙이는 삶이 되도록 하여 주시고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범사에 행동하기보다 기도를 우선함으로 앞세우게 하시고 말씀과 늘 함께하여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매일매일 그 음성 듣기를 소원합니다. 오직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 가운데에 우리 공동체 모두가 매일매일 함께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늘 부족하지만 지치지 않고 살아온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요 순종의 복인 것을 이 시간 깨달아 배웁니다. 거친 파도 위에서도 무서워 말고 두려워 말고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를 안아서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께만 온전히 감사를 올려드리는 그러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평소에 만나는 이웃들을 대할 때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게 하시고 권력이나 재물을 기준으로 삼지 말고 그 사람이 복음 안에 있는지 복음이 필요한 사람인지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해를 맞이하여 모든 일들을 새롭게 준비하면서 기도하고 소원하는 일들이 말씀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 있도록 기도합니다. 제자가 되기 위하여 복음이 필요한 이웃에게 전도하기 위하여 선교사님들과 또 후원 교회들을 위하여 또 새로운 목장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우리 모두가 솔직한 마음으로 그 안에서 가식적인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보여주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도 더 연약한 지체들이 있어서 우리의 불평불만하는 말들이 또는 작은 소문들이 다른 지체들에게 큰 상처가 될 때가 있고 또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되기도 합니다. 서로 배려하고 서로 조심하여서 마음이 깨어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에게 넉넉한 마음이 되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본을 주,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도 섬기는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기쁨 공동체 앞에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선포되어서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풍성한 은혜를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환경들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고 또 목사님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말씀을 온전히 준비한 대로 나누고 또 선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순서 순서마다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온전히 저희들에게 깨달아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모든 것들도 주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